하나님 거룩한 성일 몸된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제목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불신자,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 자기들은 야, 하나님이 어디 살아계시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느냐? 반문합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유신론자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실히 믿습니다. 믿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어떻게 아느냐? 시편 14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시느니라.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해요. 세상에 재물, 권력, 지위, 명예가 있어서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질병이 있고 무수한 문제가 있고 몸이 상하고 집도 없고 모든 것을 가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성경에 나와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지혜롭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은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하시는 일, 하나님이 그리스도에게 하시는 일 세 가지입니다. 오늘 세 가지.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자예요. 창조자. 두 번째, 하나님은 섭리자입니다. 섭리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심판자입니다. 첫 번째 뭐라 그랬죠? 하나님은 창조자. 두 번째는 섭리자. 세 번째는 하나님은 심판자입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자라는 거예요. 여기 창조라는 것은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만드는 창조자예요.
지금 과학이 엄청나게 앞서 있고 지금 기술, 정보, 집약 시대, 4차 산업시대. 사실 이것은 인간이 뭔 걸, 사실은 인간은 창조라는 용어를 쓸 수가 없어요. 그냥 발견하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창조자예요. 영국의 물리학자인 이 뉴턴 만유인력의 법칙, 사과가 떨어진 걸 보고 아, 중력이 작용하는구나. 뉴턴은 천체를 관측하다가 천체의 모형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의 친구들이 올 때마다 야, 이 우주 만물을 누가 만들었을까? 역질문하는 거예요. 친구들 가운데는 아, 스스로 우주는 되어 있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절대자 또 어떤 사람이 만든 것도 있고 막 그렇게 해요. 그때 친구들이 뉴턴에게, 물리학자에게 답을 해달라고 막 조릅니다. 그때 뉴턴은 반드시 이래 말합니다. 야, 이게 절대로 우주 천체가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든 거야. 나는 그것을 단지 발견했을 뿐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3장 4절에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다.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다. 자, 그러면 이 창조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요? 그것은 매주 일요일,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까지는 각자의 일을 하고 쉼을 있고 매 주일마다 자기가 소속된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이것이 영적 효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주일날 누가 스포츠를 볼 수도 있고 영화를 볼 수도 있고 친구를 만날 수 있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해외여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 할 수가 있어요. 사실 그것은 육적인 정신적인 측면에서 안식과 휴식을 즐기는 거지, 진짜 영적인 안식, 육적인 안식은 몸된 교회 나와서 하늘로부터 나오는 신령한 축복을 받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함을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전도서 12장 1절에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영어로 보면 리멤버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매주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때 6일 동안 치열하고 아주 어려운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주일날 교회 나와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 아, 내가 피조물이구나. 내가 수고하고 고생하고 애쓰고 힘쓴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나의 심령도 나의 가정도 나의 직장도 나의 사업체도 이 나라와 이 민족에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시간이 주일날 예배 드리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일날에 교회마다 9시도 좋고 11시도 좋고 12시도 좋고 오후 1시도 좋고 시간은 관계없어요. 반드시 유튜브 동영상을 보는 것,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어진 그 시간에 교회, 몸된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육적인 안식이요 영적인 안식을 얻는 축복의 지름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첫 번째는 하나님은 창조자예요. 두 번째, 하나님은 섭리자예요. 섭리자. 섭리라는 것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들고 그냥 내팽개치는 게 아니라 만드시고 심판날까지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 돌보는 거예요. 통치하는 거예요. 지배하는 거예요. 간섭하는 거예요. 함께하는 거예요. 신학에 이신론자들이 있습니다. 이신론자들은 이성이 발달돼 가지고 하나님은 창조했지만 나머지는 전부 다 스스로 자기의 이성으로 된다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 우리 삶을 지배하시고 통제하시고 함께하는 거예요. 이게 섭리예요, 섭리. 구약의 인물 가운데 믿음의 조상 가운데 요셉이 있습니다. 요셉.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또 꿈을 꾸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요셉은 형제들부터 미움받았습니다. 어느 날 형제들이 요셉을 이집트에 팔고 말았습니다. 그로부터 요셉은 무려 15, 16년 동안 이집트에서 종살이 옥살이.
참 억울하지 않습니까? 원통하지 않습니까? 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시편 105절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놀라운 섭리 행할 때까지 묵묵히 인내하고 기다렸던 거예요. 요셉의 기다림의 세월이 없으면 이스라엘이 국가가 탄생할 수가 없었습니다. 드디어 아버지 야곱이 돌아가시고 나서 이집트에서 요셉의 형제들과 가족들이 두렵고 떨어서, 왜? 사랑하는 동생을 팔았기 때문에. 자, 그때 요셉은 다음과 같은 흉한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 50장 19, 20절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시나 하나님 그것을 선으로 바꿔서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니. 요셉은 자기가 비록 고초의 세월, 고난의 세월, 눈물의 빵을 먹는 시간들이 많았지만 이것을 인간사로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억울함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핍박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자녀의 문제가 있어요? 경제적인 문제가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그것을 단순히 고난받는다, 손해본다, 욕을 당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 지나가 보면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고 축복을 주기 위한 과정으로 생각한다면 이 자리에서 요셉처럼 불평하지 말아야 돼. 원망하지 말아야 돼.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국 사회의 문제를 지금 많이 있습니다. 대여섯 가지 보면 소득 불균형, 부자들은 더 부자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 중에 북한의 핵의 위협이 그것도 중요한 문제예요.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에 투자할 때 지금 중국이나 인도 등등 기술을 한국을 앞지른 그런 문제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북한이 혹시나 불장난을 하면 내가 투자했던 것이 다 날아가지 않냐. 이 국가적인 리스크가 아주 큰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최근에 북한에서 오물을 투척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어떻게 여깁니까? 이번에 카자흐스탄 그 컨퍼런스에서 강의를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카자흐스탄은 우리나라보다 한 27개가 땅이 넓어요. 무지무지한 땅이 많아요. 민족들도 소련 사람도 있고 유럽 사람도 있고 카자흐스탄 스스로 사람도 있고 우즈벡 사람도 있고 이웃나라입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민족이 있어요. 아라비아 사람이 중국, 아라비아 장사를 잘하죠. 중국 사람들 장사를 잘한다고. 그래서 아라비아 사람이 중국에 가서 그 사람이 결혼한 거예요. 이게 동반족이 돼요. 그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나라도 넓지만 한 2천만 명이 안 되지만 민족을 말하면 엄청난 민족이 있어요. 그러나 소수민족은 말할 것도 없어. 고려족도 있어요. 시장에 가보니까 한국말도 하더라고. 근데 고려족이 한 30년 동안 많은 그 부흥이 있었지만 고려족이 워낙 똘똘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소련의 고위층으로도 많이 갑니다. 그런데 이제 고려족들이 한국으로 역이민을 많이 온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카자흐스탄에는 숱한 민족이 있었지만 서로 다투지 않고 서로 화목하게 지내더라고. 근데 우리나라는 북한과 해방 이후에 무려 원래 78년의 기간이 있었지만 서로가 오물을 투척하고 전단지를 뿌리고 말할 수가 없던 거죠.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야. 21세기에. 그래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하, 어떻게 해결할까? 역사를 주관하고 역사를 섭리한 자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남북의 통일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남과 북이 통일되어서 유라시아에까지 우리의 물건을 수출하는 바로 그러한 시대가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창조자요, 섭리자요, 심판자예요. 심판자. 심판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합니다. 아, 이 땅에 살다가 모든 것이 끝나면 모든 것 상황 끝이야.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러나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습니까? 심판이 있다. 심판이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은 사람은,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죠. 예수를 통해 하나님을 압니다. 성령님의 존재하심을 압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처럼 늘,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무엇이 중요합니까? 건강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고 재물도 중요하고 권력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물질, 돈 참 중요하다고 해요. 돈을 위해서 주일날 교회에 불참하고 돈 때문에 좋지 않은 일이 많이 일어나요. 형제간에도 돈 때문에 갈라진 일이 너무너무 많아. 누가복음 12장 보면 아주 유명한 사업가가 그의 장사를 엄청나게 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고백하기를, 자신 있게 말하기를, 이제 남은 생에는 먹고 마시며 즐기자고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누가복음 12장 20절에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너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중요했던 보물처럼 여겼던 재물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오늘 밤에, 내일 가까운 시에 데려가 버리는 수백 조를 쌓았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등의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물질보다도 중요한 것이 하나님. 늘 하나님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언제 인생을 마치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생을 마치는 순간에 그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느냐 알지 못하냐가 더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은 반드시 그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 보면 마지막 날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대에 섰을 때 생명록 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적혀 있으면 천국 가는 것이요, 이름이 적혀 있지 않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받는 방법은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하고 헌금 드리고 교회 나오고 여러 가지 하는 것 중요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고 내 인생 이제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오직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내 인생에 다시금 고백하는 것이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진짜 믿어야 돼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자입니다. 누구보다도 우리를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 늘 힘써야 되고 특별히 주일날 예배드리는 것이 영혼육의 안식을 누리는 지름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섭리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그냥 내팽개치지 않아요. 요셉처럼 끝까지 인내하고 하나님 우리를 건지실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축복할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고쳐주실 때까지, 하나님이 사업 자금을 채워주실 때까지 인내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심판자, 늘 심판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그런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